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한글을 협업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구글 드라이브를 통해서 우리가 엑셀 시트를 많이 공유해서 협업 작업을 많이 했는데요. 한글을 공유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최근에 한글과 컴퓨터에서 한컴스페이스를 통해서 협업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이런 기능을 만들었는데요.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컴스페이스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회원가입을 하는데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하는 방법과 회원가입해서 로그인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선생님들께서는 절대적으로 회원가입을 통해서 실제 한컴스페이스에 가입하기 바랍니다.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하면은 많은 시간도 걸리고 나중에 공유했을 때 활성화가 안 돼서 공유 작업이 안 되는 경우가, 아니죠, 협업 작업이 안 되는 경우가 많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번거롭더라도 반드시 이 회원가입을 통해서 이메일로 정식으로 가입해 주기 바랍니다. 저는 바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다시 한번 한컴스페이스 왼쪽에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컴스페이스 들어오면은 저는 기존에 미리 지도계획과 학교 교육계획서를 테스트하는 차원에서 미리 올렸습니다. 그래서 실제 보여줄 때는 저는 이번에 자유학기제 운영계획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러한 그 파일을 여러 선생님과 같이 좀 공유해서 협업 작업을 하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직접 여기서 공유 버튼을 누르고요. 여기서 링크로 공유하기가 있는데요. 링크로 공유하기는 말 그대로 얘는 협업 작업이 아니라 파일만 볼 수 있는 그런 권한을 부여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글 드라이브와는 약간 좀 다르고요. 그래서 특정 사용자와 공유하기 위해서 저의 다른 이메일을 하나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엔터를 치면은 그래서 초대하기를 누르겠습니다. 초대하기를 누르면은 저의 또 다른 네이버 계정으로 초대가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한컴스페이스, 말랑말랑 한컴스페이스 콘텐츠 공유 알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도 여기서 좀 구글 드라이브와 좀 다른 점이, 구글 같은 경우는 직접 링크를 통해서 협업 작업을 했는데요. 한글 같은 경우는 그런 기능까지는 제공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글에서 그런 부분에서는 특허를 걸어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기술이 상당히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오는데 편집에서 한컴 오피스로 편집이 아니라, 한컴 오피스 편집은 다운받아서 오프라인으로 하는 거고요. 한컴 오피스 웹으로 편집을 해야 동시에 협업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는 지금 이메일 통해서 한컴 오피스로 들어와서 제가 이렇게 색깔도 바꿀 수 있고 동시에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학교 현장에서 이런 기능을 많이 사용할 거라 생각합니다. 워낙에 협업 작업이 많이 필요한 상황이고요. 아까 이 부분에서도 그럼 지금 두 군데에서 여기와, 잠시만요. 여기를 다시 블랙으로 한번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도 블랙, 여기서도 블랙. 지금 두 군데에서 열려 있는데요. 두 군데에서 동시에 이렇게 협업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직 업무 하는 데 있어서 협업 한글 파일을 상당히 많이 쓰는데 구글 드라이브를 통해서 통하지 않고 한글 문서는 직접 협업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따로 저장하는 그런 것은 없습니다. 저장은 없고요. 저장을 안 눌러도 바로 다 자동 저장이 되고요. 여기서 이 저장은 제가 이 파일을 나중에 다운로드 받을 때는 파일을 와가지고 이 다운을 최종 협업자 끝났을 경우는 이 파일을 다운받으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메일을 통해서 협업 작업을 한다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으나 조금만 그 부분만 좀 해결이 되고 한컴 스페이스의 회원가입만 제대로 하면은 한글 파일을 정말 여러 명이서 편하게 협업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꼭 이 기능을 잘 익히셔가지고 시간을 많이 절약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